뉴진스의 오늘의 티엠아이를 두 분 정도 말씀해 주신다면?
온, 저희가 원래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다 같이 손을 모으면서 이제 화이팅을, 네, 화이팅을 이렇게 하는데 오늘은
완전 완전 네.
하는 거야. 틀려도 괜찮아 해. 하나, 둘, 셋.
즐겨. 쳐다봐, 쳐다봐, 쳐다봐.
원래 손을 펴서 했는데 오늘은 주먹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이건 좀 많이 티엠아이긴 한데
약간 힘이 더 모인 느낌.
네.
새로운 네, 화이팅을 하고 올라갔습니다.
어, 그러면 그 주먹으로 하는 파이팅 한번 보여주신다면?
어허. 되게 특이해요.
그냥 모으면 됩니다.
네. 그리고 막 막 막 막
이렇게 힘을 주면 돼요. 서로 이렇게
서로 보면서
모으는 거예요.
아이 컨택 하면서.
하나, 둘.
감사합니다.